오늘 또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능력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 시편 106편에서 107편까지 말씀과 사사기 11장에서 21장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사사기 17장 1절과 5절에서 6절의 말씀과 19장 1, 2, 3절, 마지막으로 21장 25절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17장 1절과 5, 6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이어서 19장 1, 2, 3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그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의 집에 돌아가서 거기서 넉 달 동안을 지내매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오고자 하여 하인 한 사람과 나귀 두 마리를 데리고 그에게로 가매 여자가 그를 인도하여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 아멘. 마지막으로 21장 25절 말씀입니다. 그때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사사기는 17장부터 마지막 21장까지 사사시대의 타락상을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맨 처음 등장하는 사람이 미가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멋대로 신당을 만들고 제사장들이 입는 에봇, 그리고 가정을 지켜준다는 잡신을 상징하는 드라빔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멋대로 한 레위 사람을 세워 제사장으로 삼았습니다. 제사장은 아론의 후손만 될 수 있는데도 말입니다. 다음으로 어떤 레위 사람입니다. 레위 족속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을 섬기거나 성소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돕는 일을 하는 사람들로 거룩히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첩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행음하고 친녀로 돌아간 첩을 찾으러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일어난 음란 사건으로 베냐민 지파가 거의 멸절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물론 베냐민 족속인 기브아 사람들의 성적 타락은 마치 소돔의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사사기 기자는 이런 사사시대를 그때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고 규정합니다. 우리 모두는 왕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 왕은 잠시 살다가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야 하는 한계가 있는 인간 왕이 아니라 영원한 왕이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를 대신 지신 유월절 어린 양 우리 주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은 예수님에 관하여 기록한 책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반드시 왕으로 다시 오셔서 친히 다스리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모두 성경을 늘 가까이 하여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내 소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 뜻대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우리 왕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신을 따르다가 고통받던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기시어 사사들을 세워주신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맛보고도 잡신을 섬기는 신당을 만들고 레위인 아닌 사람으로 제사장을 삼으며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할 레위인이 첩을 얻는 등 사사시대에 타락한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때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말씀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스스로가 주인이 되어 자기 소견대로 행하려 하지만 우리를 위하여 죽어주신 어린 양 예수님만이 진정한 우리 왕이심을 알아사오니 오늘도 말씀으로 함께 하시며 반드시 심판주로 다시 오실 왕의 왕 예수님만 믿고 의지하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17장 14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아멘.
오늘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를 살리시려고 십자가를 대신 지신 예수님이 만주의 주요 만왕의 왕이심을 알고 성경을 더욱 가까이하여 예수님 바로 알기에 힘쓰고 예수님 뜻대로 행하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